레위기 21장 여호와께서 모세에게 이르시되 아론의 자손 제사장들에게 말하여 이르라 그의 백성 중에서 죽은 자를 만지므로 말미암아 스스로를 더럽히지 말려니와 그의 살붙인 그의 어머니나 그의 아버지나 그의 아들이나 그의 딸이나 그의 형제나 출가하지 아니한 처녀인 그의 자매로 말미암아서는 몸을 더럽힐 수 없느니라 제사장은 그의 백성의 어른인즉 자신을 더럽혀 속되게 하지 말지니라 제사장들은 머리 털을 깎아 대머리 같게 하지 말며 자기 수염 양쪽을 깎지 말며 살을 베지 말고 그들의 하나님께 대하여 거룩하고 그들의 하나님의 이름을 욕되게 하지 말 것이며 그들은 여호와의 화제 곧 그들의 하나님의 음식을 드리는 자인지 거룩할 것이라 그들은 부정한 창녀나 이혼당한 여인을 취하지 말지니 이는 그가 여호와 하나님께 거룩함이니라. 너는 그를 거룩히 여기라. 그는 내 하나님의 음식을 드림이니라 너는 그를 거룩히 여기라. 너희를 거룩하게 하는 나 여호와는 거룩함이니라. 어떤 지사장의 딸이든지 행함하여 자신을 속되게 하면 그의 아버지를 속되게 하미니 그를 불사를 지니라. 자기의 형제 중 관유로 부르, 부음을 받고 위임되어 그 예복을 입은 대제사장은 그의 머리를 풀지 말며 그의 옷을 찢지 말며 어떤 시체든지 가까이하지 말지니 그의 부모로 말미암아서도 더러워지게 하지 말며 그 성수에서 나오지 말며 그의 하나님의 성수를 속되게 하지 말라 이는 하나님께서 성별하신 관유가 그 위에 있음이니라 나는 여호와이니라. 그는 처녀를 데려다가 아내를 삼을지니, 과부나 이혼당한 여자나 창녀짓을 하는 더러운 여인을 취하지 말고, 자기 백성 중에서 처녀를 취하여 아내를 삼아, 그의 자손이 그의 백성 중에서 속되게 하지 말지니, 나는 그를 거룩하게 하는 여호와의 위니라. 여호께서 모세에게 말씀하여 이르시되, 아론에게 말하여 이르라. 누구든지 너의 자손 중 대대로 육체에 흠이 있는 자는. 그 하나님의 음식을 드리려고 가까이 오지 못할 것이니라, 누구든지 흠이, 흠이 있는 자는 가까이 하지 못할 지니 곧 맹인이나 다리 저는 자나 코가 불안전한 자나. 지체가 더한 자나 발 부러진 자나 손 부러진 자나 등구분 자나 키못 자란 자나 눈에 백막이 있는 자나 습진이나 버짐이 있는 자나 고안이 상한 자나 제사장 아론의 좌선 중에 흠이 있는 자는 나와 여호와께 화제를 드리지 못하지니, 그는 흠이 있은즉 나와서 그의 하나님께 음식을 드리지 못하느니라. 그는 그의 하나님의 음식이 지성물이든지 성물이든지 먹을 것이나, 피장 안에 들어가지 못할 것이요 재단에 가까이하지 못할지니 이는 그가 흠이 있음이니라 이와 같이 그간의 성수를 더럽히지 못할 것은 나는 그들을 거룩하게 하는 여호와이니라 이와 같이 모세가 아론과 그의 아들들과 온 이스라엘 자손에게 말하였더라 여호와께서 모세에게 말씀하여 이르시되 아론과 그의 아들들에게 말하여 그들로 이스라엘 자손이 내게 드리는 그 성물에 대하여 스스로 구별하여 내 성으로 육되게 함이 없게 하라. 나는 여호와이니라. 그들에게 이르라. 누구든지 내 자손 중에 대대로 그의 몸이 부정하면서도 이스라엘 자손이 구별하여 여호와께 드리는 성물에 가까이 하는 자는 내 앞에서 끊어지리라. 나는 여호와이니라. 아론의 자산 중 나병 환자나 유출병자는 그가 정결하기 전에는 그 성물을 먹지 말 것이요. 시체의 부정에 접촉된 자나 설정한 자나, 무릇 사람을 부정하게 하는 벌레에 접촉된 모든 사람과 무슨 부적이든지 사람을 더럽힐 만한 것에 접촉된 자, 곧 이런 것에 접촉된 자는. 저녁까지 부정하니 그의 몸을 물로 씻지 아니하면 그 성물을 먹지 못할지며 해질 때야 정하리니 그 후야 성물을 먹을 것이니라. 이는 자기의 음식이 됨이니라. 시체가 찢겨 죽은 짐승을 먹음으로 자기를 더럽히지 말라. 나는 여호와이니라. 그들은 내 명령을 지킬 것이니라. 그것을 속되게 하면 그로 발미하마 죄를 짓고 그 가운데서 죽을까 하노라 나는 그들을 거룩하게 하는 여호와이니라. 일반인은 성물을 먹지 못할 것이며 제사장의 계기나 품꾼도, 품꾼도 다 성물을 먹지 못할 것이니라. 그러나 제사장이 그의 돈으로 어떤 사람을 샀으면 그는 그것을 먹을 것이며 그의 집에서 출생한 자도 그렇게 하여 그들이 제사장의 음식을 먹을 것이며 제사장의 딸이 일반인에게 출가하였으면 거질 성물을 먹지 못하되 만일 그가 과부가 되든지 이혼을 당하든지 자식이 없이 그의 친정이 돌아와서 젊었을 때와 같으면 그는 그의 아버지의 목세 음식을 먹을 것이나 일반인은 먹지 못할 것이니라 만일 누가 부지중에 성물을 먹으면 그 성물에 그것의 5분의 1을 더하여 제사장에게 줄지니라. 이스라엘 자손이 여호와께 드리는 성물을 그들은 속되게 하지 말지니 그들이 성물을 먹으면 그 죄로 인하여 형벌을 받게 할 것이니라. 나는 그 음식을 거룩하게 하는 여호와이니라. 여호와께서 모세에게 말씀하여 이르시되 아론과 그의 아들들과 이스라엘 온족 속에게 말하여 이르라. 이스라엘 자손이나 그 중에 거류하는 자가 서원제물이나자원제물로 번제와 더불어 여호와께 예물로 드리라거든. 기쁘게 받으심이 되도록 소나양이나 염소의 흠없는 수컷으로 드릴지니 흠이 있는 것은 무엇이나 너희가 드리지 말 것은 그것이 기쁘게 받으심이 되지 못할 것임이니라 만일 누든지 서원한 것을 갚으려 하든 만일 누구든지 서원한 것을 갚으려 하든지 자의로 예물을 드리려 하여 소나양으로 화목재물을 이어받게 드리는 자는 기쁘게 받으심이 되도록 아무 흠이 없는 온전한 것으로 할지니 너희는 눈먼 것이나 상한 것이나 지체에 뱀을 당하는 것이나 종기 있는 것이나 습진 있는 것이나 비를 먹은 것을 이어받게 드리지 말며 이런 것들은 재단 이후의 화재물로 이어받게 드리지 말라 소나양의 지체가 더하거나 덜한 것은. 절하거나 한 것은 너희가 자원재물로는 쓰련이와 서원재물로 드리면 기쁘게 받으심이 되지 못하리라. 너희는 고환이 상하였거나 치였거나 터졌거나 배임을 당한 것은 이어하게 드리지 말며 너희의 땅에서는 이런 일을 행하지도 말며 너희는 외국인에게 외국인. 에게서도 이런 것을 받아 너희 하나님의 음식으로 드리지 말라. 이는 결점이 있고 흠이 있는 것인즉 너희를 위하여 기쁘게 받으심이 되지 못할 것임이니라. 여기서 모세에게 말씀하여 이르신데 수소나 양이나 염소가 나거든 이를 동안 그것의 이마 어미와 같이 있게 하라. 여덟째 날 이후로는 여호와께 화제로 예물을 드리면 기쁘게 받으심이 되리라. 암소나 암양을 막론하고 어미와 새끼를 같은 날에 잡지 말지니라. 너희가 여호와께 감사대물을 드리려거든 너희가 기쁘시, 기쁘게 받으심이 되도록 드릴지며 그 제물은 그날에 먹고 이튿날까지 두지 말라. 나는 여호와이니라. 너희는 내 계명을 지 기며 행하라. 나는 여호와이니라. 너희는 내 성호를 속되게 하지 말라. 나는 이스라엘 자손 중에서 거룩하게 함을 받을 것이니라. 나는 너희를 거룩하게 하는 여호와요. 너희는 하나님이 되려고, 너희의 하나님이 되려고 너희를 애굽 땅에서 인도하여 낸 자니 나는 여호와이니라. 여호와께서 보세에게 말씀하여 이르시되 이스라엘 자손에게 말하여 이르라 이것이 나의 절기들이니 너희가 성호 성회로 공포할 여호와의 절기들이니라 요새 동안은 이랄 것이요 일곱째 날은 주일 안식일이니 성회의 날이라 너희는 아무 일도 하지 말라 이는 너희가 거주하는 각처에서 지킬 여호와의 안식일이니라 이것이 너희가 그 정한 때에 성회로 공포할 여호와의 절기들이라 첫째 달열 나은 날 저녁은 여호와의 유월절이요 이달열 다섯 날은 여호와의 무교절이니 이래 동안 너희는 무게병을 먹을 것이요 그 첫째 날에는 너희가 성에로 모이고 아무 노동도 하지 말지며 너희는 일해 동안 여호와께 화제를 내릴 것이요 일곱째 날에도. 성의로 모이고 아무 노동도 하지 말지니라 여호와께서 모세에게 말씀하여 이르시되 이스라엘 자손에게 말하여 이르라 너희는 내가 너희에게 주는 땅에 들어가서 너희 곡물들을 거둘 때 너희 곡물의 첫 이삭 한 단을 제사장에게로 가져갈 것이요 제사장은 너희를 위하여 그 단을 여호와 앞에 기쁘게 받으심이 되도록 흔들되 안식일 이튿날에 흔들 것이며 너희가 그 단을 흔드는, 흔드는 날에 1년 되고 흠없는 순영을 여호와께 번제로 드리고 그소재로는 기름 섞은 구운 거로 십분의이 예발을 여호와께 드려 화제로 삼아 향기로운 냄새가 되게 하고 전주로는 포도주 사분의 일흰을쓸 것이며 너희는 너희 하나님께 예물을 가져오는 그날까지 떡이든지 볶은 곡식이든지 생이삭이든지 먹지 말지니 이는 너희가 거주하는 각지에서 제대로 지킬 영원한 귤례니라 안식일 이튿날 너희가 곧 유제로 곡식단을 가져온 날부터 세어서 일곱 안식일을 안식일에 쉬우. 안식일을 안식일의 수효를 채우고 일곱 안식일 이튿날까지 합하여 오십 일을 개수하여새 소재를 이어받게 되되 너의 처소에서 십분의. 10분의... 이 에버로 만든 떡두 개를 가져다가 한들지니, 이는 구운 거를 누르고 넣어서 구운 것이요. 이는 전유제로 여호와께 드리는 것이며, 너희는 또이 떡과 함께 일련된 흠없는 어린 양 일곱 마리와 어린 수수 한 마리와 순양 두 마리를 드리되, 이것들을 그 소재와 그전제 제물과 함께 여호와께 들어서 번지로 삼을지니. 이는 화제라 여와께 향기로운 냄새며 또 순념수 하으로 숙주제를 드리며 일년된 어린 순양두 마리를 화목제물로 드릴 것이요 제사장은 그첫 이삭의 떡과 함께 그두 마리 어린 양을 여와 앞에 흔들어 유제를 삼을 것이요 이것들은 여와께 드리는 성물이니 제사장에게 돌릴 것이며 이날에 너희는 너희 중에 성애를 공포하고 어떤 노동도 하지 말지니 이는 너희가 그 거주하는 각주에서 대대로 지킬 영원한 규례니라 너희 땅의 국식 너희 땅의 곡물을 베일 때에 반 모퉁이까지 다 베지 말며 떨어진 것을 주지 말고 그것을 가난한 자와 거류민을 위하여 남겨두라. 나는 너희의 하나님 여호와이니라. 여호와께서 모세에게 말씀하여 이르시되 이스라엘 자손에게 말하여 이르라 일곱째 달곧그달 그 첫날은 너희에게 쉬는 날이 될지니 이는 나팔을 불어 기념할 날이요 성회라. 어떤 노동도 하지 말고 여호와께 화제를 드릴지니라. 여호와께서 모세에게 말씀하여 이르시되 일곱째 달연나은 날은 일곱째 달 열나일곱째 달 열흔 열흘 날 이복께서 모세에게 말씀을 이르시되 이르시되 일곱째 달 열흘 날은 속죄일이니 너희는 성회를 열고 스스로 괴롭게 하며 여호와께 화제를 드리고 이날에는 어떤 일도 하지 말 것은 너희를 위하여 너희 하나님 여호와 앞에 속죄할 속죄일이 되민이라. 이날에 스스로 괴롭게 하지 아니하는 자는 그 백성 중에서 끊어질 것이라. 이날에 누구든지 어떤 일이라도 하는 자는 내가 그의 백성 중에서 멸절시키리니 너희는 아무 일도 하지 말라. 이는 너희가 거주하는 각 처에서 대대로 지킬 영원할, 영원한 교례니라 이는 너희가 쉴 안식일이라. 너희는 스스로 괴롭게 하고 이달 아흐날 저녁 곧그 저녁부터 이튿날 저녁까지 안식일을 지킬지니라. 이하께서 모세에게 말씀을 이슈되 이르시되 이스라엘 자손에게 말하여 이르다 이르라 일곱째 달 열다섯 날은 초막절이니 여호와를 위하여 이레 동안 지킬 것이니라 첫 날에는 성회로 모였지니 너희는 아무 노동도 하지 말며 이레 동안에 너희는 여호와께 화제를 드릴 것이요 여덟째 날에도 너희는 성회로 모여서 여호와께 화제를 드릴지니 이는 거룩한 대회라 너희는 어떤 노동도 하지 말지니라 이것들은 여호와의 절기라 너희는 공포하여 성회를 열고 여호와께 화제를 드릴지니 번지와 소제와 희생제물과 전제를 각각 그날에 드릴지니이는 여호와의 안식을 외에 너희의 헌물 외에 너희의 모든 선재물외또 너희의 모든 자원제물 외에 너희가 여호와께 드리는 것이니라 너희가 토지소산, 토지소산 거두기를 마치거든 일곱째 달. 열다섯 날부터 이래 동안 여호와의 절개를 지키되 첫 날에도 안식하고 여덟째 날에도 안식할 것이요. 첫 날에는 너희가 아름다운 나무 실과와 종려 나무 가지와 무성한 나무 가지와 신의 버드를 취하여 너희의 하나님 여호와 앞에서 이래 동안 즐거워할 것이니라. 너희는 매년 이래 동안 여호와께 이절개를지키지니 너희 대대의 영원한 규례라. 너희는 일곱째 달에 이를 지킬지니라 너는 이를 동안 초막에 거주하되 이스라엘에서 난 자는 다 초막에 거주할지니 이는 내가 이스라엘 자손을 애굽 땅에서 인도하여 내던 때에 초막에 거주하게 한 줄을 너희 대대로 알게 함이니라 나는 너희 하나님 여호와이니라 모세는 이와 같이 여호와의 절개를 이스라엘 자손에게 공포하였더라 유바께서 모세에게 말씀하여 이르시되 이스라엘 자손에게 명령하여 불을 켜기 위하여 감람을 찌어낸 순결한 기름을 내게로 가져오게 하여 계속해서 등잔불을 켜 둘지며 아론는 회막 안 증거의 회장 밖에서 저녁부터 아침까지 여호와 앞에 항상 등잔불을 정리할지니 이는 너희 제대로 지킬 영원한 규례라 그런 여호와 앞에서 순결한 등잔 등잔대 위의 등잔들을 항상 정리할지니라 너는 구운가루를 가져다가 떡열두 개를 굽되 각 덩이를 십분에 이 에베러하여 여호와 순결한상 위에 두 줄로 한 줄에 여섯 씩 진설하고 너는 또 정결한 유향을 그각줄 위에 두어 기념물로 여호와께 화제를 삼을 것이며 안식일마다 이 떡을 여호와 앞에 항상 진설할지니 이는 이스라엘 자손을 위한 것이요 영원한 언약이니라 이 떡은 아론과 그의 자손에게 돌리고 그들은 그것을 거룩한 곳에서 먹을지니 이는 여호와의 화제 중 그에게 돌리는 것으로서 지극히 거룩함이니라 이는 영원한 규례니라 이스라엘 자손 중에 그의 어머니가 이스라엘 여인이요, 그의 아버지는 애굽 사람인 어떤 사람이 나가서 한 이스라엘 사람과 진연 중에서 싸우다가 그 이스라엘, 여인이, 그 이스라엘 여인의 아들이 여호와의 이름을 모독하며 저주함으로 우리가 끌고 모세에게로 가니라. 그의 어머니의 이름은 슬롬이시오 단지파 다브리의 딸이었더라. 그들이 그를 가지고 여호와의 명령을 기다리더니, 여호와께서 모세에게 말씀하여 이르시되, 그 저주한 사람을 진영 밖으로 끌어내어 그것을 들은 모든 사람이 그들의 손을 그의 머리에 얹게 하고. 온 회중이 돌로 그를 치을지니라 너는 이스라엘 자손에게 말하이르라 누구든지 그의 하나님을 저주하면 죄를 담당할 것이요 여호와의 이름을 모독하면 그를 반드시 죽일지니 온 회중이 돌로 그를 칠 것이니라 거름인이든지 본토인이든지 여호와의 이름을 모독하면 그를 죽일지니라 사람을 쳐 죽인 자는 반드시 죽일 것이요 짐승을 쳐 죽인 자는 짐승으로 짐승을 갚을 것이며 사람이 만일 그의 이웃에게 상해를 입혔으면 그가 행한 대로 그에게 행할 것이니 상처에는 상처로 눈에는 눈으로 이에는 이로 갚을지라 남에게 상해를 입힌 그대로 그에게 그렇게 할 것이며 짐승을 죽인 자는 그것을 물어줄 것이요 사람을 죽인 자는 죽일지니 거름인에게든지 본토인에게든지 그 법을 동일하게 할 것은 나는 너희 하나님 여호와의 민이라 모세가 이스라엘 자손에게 말하니 그들이 그 저주원들을 진영 밖으로 끌어내어 돌로 쳤더라 이스라엘 자손이 여호와께 모세에게 명령하신 대로 행하였더라 여호께서 시내산에서 모세에게 말씀하여 이르시되 이스라엘 자손에게 말하여 이르라 너희는 내가 너희에게 주는 땅이 들어간 후에 그 땅으로 여호와 앞에 안식하게 하라. 너는 6년 동안 그 밭에 파종하며 6년 동안 그 포도원을 가꾸어 그 소출을 거둘 것이나 일곱째 해에는 그 땅이 쉬어 안식하게 할지니 여호와께 대한 안식이라. 너는 그 밭에 파종하거나 포도원을 가꾸지 말며 내가 거둔 후에 자라나는 것을 거두지 말고 가꾸지 아니한 포도나무가 맺은 열매를 거두지 말라.이는 땅의 안식년이민이라. 안식년의 소출은 너희가 먹을 것이니. 너와. 내 남종과 내 여종과 내 품꾼과 너와 함께 거류하는 자들과 내가축간의 땅에 있는 들, 짐승들이 다그소출로 먹을 것을 삼을지니라. 너는 일곱 안식년을 계수할지니 이는 칠년이 일곱 번인즉 안식년 일곱 번 동안 곧 사십구년이라. 일곱째 달 여름날은 속죄일이니 너는 뿔나팔 소리를 내되 전국에서 뿔나팔을 크게 불지며 너는 오십년째 해를 거룩하게 하여 그 땅에 있는 모든 주민을 위하여 자유를 공포하라. 이해 해는 너희에게 희년이니 너희는 각각 자기의 소유지로 돌아가며 각각 자기의 가족에게로 돌아갈지며 그 50년째 해는 너희의 희년이니 너희는 파종하자 말며 스스로 난 것을 거두지 말며 바꾸지 아니한 포도원을 거두지 말라 이는 희년이니 너희에게 거룩함이니라 너희는 밭의 수출을먹어라 이 희년에는 너희가 각각 자기의 소유지로 돌아갈지라 내 이웃에게 팔든지 내 이웃의 손에서 사거든. 네각 사람은 그의 형제를 속이지 말라. 그 희년 후의 연수를 따라서 너는 이웃에게서 살 것이요. 그도 소출을 얻을 연수를 따라서 내게 팔 것인지. 연수가 많으면 너는 그것의 값을 많이 매기고, 연수가 적으면 너는 그것의 값을 적게 매길지니 곧 그가 소출의 다수를 따라서 내게 팔 것이니라. 팔 것이라. 너희 각 사람은 자기 이웃을 속이지 말고 내 하나님을 경외하라. 나는 너희의 하나님 여호와이니라. 너희는 내 규례를 행하여 내 법들을 지켜 행하라. 너희는 내 규례를 행하며 내 법들을 지켜 행하라. 그러면 너희가 그 땅에서 안전하게 거주할 것이라. 땅은 그것이 열매를 내리니 너희가 배불리 먹고 거기 안전하게 거주하리라. 만일 너희가 말하기를 우리가 만일 일곱째 해에 심지도 못하고 소출을 거두지도 못하면 우리가 무엇을 먹으리요 하겠으나 내가 명령하여 여섯째 해에 내 복을 너희에게 주어 그 소출이 삼년 동안 쓰기에 족하게 하리라. 너희가 여덟째 해에는 파종하려니와 묵은 소출을 먹을 것이며 아홉째 해는 에그 땅에 소출이 들어오기까지 너희는 묵 아홉째 해그 땅에 수치를 들어오기까지 너희는 묵은 것을 먹으리라 토지를 영구히 팔지 말 것은 토지는 다내 것임이니라 너희는 거리민이여 동거하는 자로서 나와 함께 있느니라 너희 기업이 온 땅에서 그 토지 무르기를 허락할지니 만일 내 형제가 가능하여 그의 기업 중에서 얼마를 팔았으면 그에게 가까운 기업물을 짜가와서 그의 형제가 판 것을 물을 것이요 만일 그 것을 물을 사람이 없고 자기가 부유하게 되어 물을 힘이 있으면 급한 해를 개수하여 그 남은 값을 산자에게 주고 자기의 소유지로 돌릴 것이니라 그러나 자기가 물을 힘이 없으면 급한 것이 희년에 이르기까지 산자의 손에 있다가 희년에 이르러 돌아올지니 그것이 곧 그의 기업으로 돌아갈 것이니라. 성벽 있는 성벽 있는 성내의 가옥을 팔았으면 판지 1년 안에는 물을 쓴다니 곧그 기한 안에 무르려니와 1년 안에 무르지 못하면 그성 안의 가옥은 산재의 소유로 확정되어 대대로 영구의 그에게 속하고 희년에라도 돌려보내지 아니할 것이니라. 그러나 성벽이 둘리지 아니한 총락의 가옥은 나라의 전투와 같이 물러지기도 할 것이오 희년에 돌려보내기도 할 것이니라. 레위족 속의 성읍국 그들의 소유의 성읍 가옥은 레위 사람이 언제든지 부를 수 있으나 만일 레위 사람이 부르지 아니하면 그의 소유 성업의판 가옥은 희년을 돌려보낼지니 이는 레위 사람의 성업의 가옥은 이스라엘 자손 중에서 받은 그들의 기업이 되민니라 그러나 그들의 성업주위에 있는 들판은 그들의 영원한 소유지니 팔지 못할지니라 내 형제가 가난하게 되어 빈손으로 내 곁에 있거든 너는 그를 도와 거림민이나 동거인처럼 너와 함께 생활하게 하되 너는 그에게 이재를 받지 말고 내 하나님을 경외하여내 형제로 너와 함께 생활하게 할 것인즉 너는 그에게 이재를 위하여 돈을 구워주지 말고 이익을 위하여 내 양식을 구워주지 말라 나는 너희 하나님이 되며 또 가난한 땅을 너희에게 주려고 애굽 땅에서 너희를 인도하여 낸 너희의 하나님 여호와이니라 너와 함께 있는 내 형제가 가난하게 되어 내게 몸이 팔리거든. 너는 그를 종으로 부리지 말고 품꾼이나 동거인과 같이 함께 있게 하여 희년까지 너를 섬기게 하라. 그때는 그가, 그때는 그와 그의 자녀가 함께 내게서 떠나 그의 가족과 그의 조상의 기업으로 돌아가게 하라. 그들은 내가 애국땅에서 인도하여 낸내 종들이니 종으로 팔지 말, 것이, 말 것이라. 너는 그를 엄하게 부리지 말고 내 하나님을 경외하라. 내 종은 남녀를 막론하고 내 사방 이방인 중에서 취할지니 남녀 종은 이런 자 중에서 사올 것이며 또 너희 중에 거류하는 동거인들의 자녀 중에서도 너희가 사올 수 있고 또 그들이 너희와 함께 있어서 너희 땅에서 가정은 이런 자들 중에서도. 그리할 수 있은지 그들이 너희의 소유가 될지니라 너희는 그들을 너희 후손에게 기업으로 주어 소유가 되게 할 것이라 이방인 중에서는 너희가 영원한 종을 삼으려니와 너희 동족 이스라엘 자손은 너희가 피차 어마게 부리지 말지니라 만일 너와 함께 있는 거류민이나 동거인은 부유하게 되고 그와 함께 있는 내 형제는 가난하게 되므로 그가 너와 함께 있는 거류민이나 동거인 또는 거류민의 가족이 후손에게 팔린다면 그가 팔린 후에 그에게는 속량 받을 권리가 있나니 그의 형제 중 하나가 그를 속량하거나 또는 그의 삼촌이나 그의 삼촌의 아들이 그를 속량하거나 그의 가족 중 그의 살부지 중에서 그를 속량할 것이요 그가 부유하게 되면 스스로 속량하되 자기 몸이 팔린 해로부터 희년까지 그를 희년까지 그 산자와 계산하여 그 연수를 따라서 그 몸의 값을 정한 때에. 정할 때그 사람을 섬긴 날을 그 사람에게 고용된 날로 여길 것이라. 만일 남은 해가 많으면 그 연수대로 팔린 값에서 송량하는 값을 그 사람에게 도로 주고 만일 해년까지 남은 해가 적으면 그 사람에게 개, 그 사람과 계산하여 그 연수대로 송량하는 그 값을 그에게 도로 줄지며 주인은 그를 매년 사꾼과 같이 여기고 내목전에서 엄하게 부리지 말지니라. 그가 이같이 성량되지 못하면 희년에 이르러는 그와 그의 자녀가 자유하리니 이스라엘 자손은 나의 종들이 됨이라 그들은 내가 애굽 땅에서 인도하였는 내 종이요 나는 너희의 하나님 여호와이니라 아멘.